근데 계란이 약간
아까 후추를 또 하나 넣었기 때문에
면 익히기를 좀 잘 해야겠다. 너무 터지면 맛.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맛있겠다. 벌써 미고랭이라는 단어부터 맛있겠다.
너무 간편해 보이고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자, 그래서 여기다 우선은 면을 끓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면이 다 익으면은 여기서 물을 한 90% 정도는 버려주세요. 네. 그렇죠.
잘 익었다, 잘 익었다, 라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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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자, 여기다가 우선 이제 소스를 먼저 만들 건데, 네, 우선 다진 마늘.
마늘 let's go.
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라면 스프.
가루다. 아, 들어가야죠. 모든 맛이지.
자, 이 후추.
아, 후추.
후추 들어갑니다. 통깨. 건더기 스프 아시죠? 건더기 스프 넣어줘야 돼요.
넣어야지.
자, 건더기 스프 넣어주시고. 자, 여기다가 그리고 파. 파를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원래는 이거를 지금 먼저 넣어야지 맛있더라고요.
뭐 파기름을 따로 낸다거나 이런
아, 아닙니다. 아, 이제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아, 저것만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뭐야?
지금부터 포인트입니다.
뭐죠?
불을 최고치로 해주시고 여기에 식용유를 한 3T.
다 확, 오케이.
자, 넣어주시고 그러면은 식용유가 살짝 불이 올라오면서 연기가 살짝 나거든요. 그때 우선 꺼주시면 돼요.
제일 뜨거울 때.
그리고 양념장.
양념 let's go.
여기다가 식용유를 부어주세요. 여기다가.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기다가 식용유를 붓고?
잘 들어보세요.
뜨거운 기름을 부어가지고 순간적으로 향을 확 내는 거야.
이렇게 비벼줍니다.
잘 섞이네.
네.
뜨거운 오일이 들어가서.
자, 그래서 이거 양념을 부어요, 다시.
아, 면을 볶는 게 아니네.
네.
맛있겠다.
아, 면을 볶는 게 아니네?
부어요, 다시. 네.
아, 그냥 비비는 거야?
네. 자, 이렇게 해서 비벼줍니다. 이렇게 비빔면처럼 비벼가지고.
난 같이 볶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여기다가
계란.
그냥 얹어요.
딱 올리면은 이렇게 해서 완성! 끝!
야.
요게 요즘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 와, 맛있겠다.
완성! 끝!
야.
아, 냄새가 너무 좋아, 근데.
탁 터뜨려서 비빕니다.
너무 맛있겠다. 라면 스프에 계란 노른자면.
야, 이거
비주얼 끝나는데, 이거?
소스가 예술인데?
그리고 면이 뜨겁기 때문에 어차피 계란이 또 살짝 익어요. 저 주세요. 네, 제가 지금 장갑하고 다 마음이 급하셔서 안 됩니다.
마음이 급해져서.
자, 이렇게.
한 젓가락씩. 오케이.
한번 드셔봐 주세요.
우와. 우와. 어? 미고랭 냄새가 은근히 나.
그러니까. 그래?
냄새 너무 좋다.
계란 하나에 면 두 개.
너무 맛있다. 아, 그리고 조금 부담스럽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맛있다.
근데 계란이 약간
아까 후추를 또 하나 넣었기 때문에
면 익히기를 좀 잘 해야겠다. 너무 퍼지면 맛이 없어. 너무 퍼지면 맛이 없어.
계란 코팅 미쳤다.
아, 고소하다.
와.
계란 코팅 미쳤다.
야, 이게 대파를 볶는 거보다 이게 훨씬 더 맛있다.
이게 훨씬 더 향도 살고.
칼칼하면서.
네.
아니, 파의 향긋함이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오일 파스타 같은데도 까르보나라의 느낌도 있는데.
스프 향이 너무 세가지고 어디든 라면 스프 넣으면 그 향밖에 안 나는데 이 후추랑 마늘을 섞으니까는 전혀 다른 느낌의 요리 같은 느낌이 나. 그 라면 스프
새로운 맛인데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더 자극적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아, 그치. 약간 스프 맛이 더 나야 됐으면 좋겠다.
좀 더 자극적이었으면 좋겠어.
아니, 우리 덩치들이 생각보다 눈이 까다롭네. 입이 까다롭네.
비리비리밤 비리밤 비리밤.
일단은 뭐 굉장히 쉽습니다. 요거 초간단이에요.
쉬워, 쉬워,
물을 끓인 다음에 여기에 그냥 면을 뭐
네. 그냥 라면 끓이는 것처럼.
끓여야 돼, 끓여야 돼.
라면을 끓이고 있는 동안에 소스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네.
네, 네.
쉽습니다. 라면 끓은 면수.
면수.
3스푼.
그다음에
식초.
식초.
1스푼.
아, 좋아.
새콤한.
좋아. 약간 냉채 같은 건가 보다.
설탕 1스푼. 참기름 하나.
아, 참기름 너무 좋아.
자, 건더기 스프도 여기 면수에 같이 뿌려주세요.
버릴 게 없지.
네. 자, 요 스프는 그대로 그냥.
아, 스프도 넣어요?
스프 넣고.
아, 그냥 일반 라면의 스프.
예.
네.
스프를 넣어.
오, 맛있는 냄새 나.
이러면 물냉 같은 느낌은 아니네 또.
자, 여기 이제 익은 면을 찬물로 한번 씻어줍니다. 여기다가 요거를 이제 부어줘요.
그냥?
얼음이 들어가 있는 냉수 200ml.
아, 냉수를.
청양고추.
청양고추.
아, 청양고추 들어가. 약간 뭐 막국수.
냉라면 끝!
아, 끝이야? 간단하다. 뭐야? 간단하다.
간단하다.
이렇게 해서 비벼 먹으면 끝이야. 우와.
와, 냉수를.
그다음에 만약에 좀 짜면 얼음물 넣으면 될 것 같아.
와, 국물 좋지.
육수도 맛있는데요?
오, 맛있어.
육수도 맛있어.
우와! 우와, 식초랑 스프 섞이니까 진짜 맛있다.
왜냐면
와. 응? 면발.
아, 이거 좋네. 그렇게 신맛이 안 나요.
신맛이 안 나. 네.
신맛이 많이 안 나죠?
그렇게 새콤하지 않아서 좋네.
아, 근데 약간 매콤하니 맛있다.
이거 무슨 맛인데?
와.
비빔냉면에 육수를 좀 넣은 것 같은 그런 이제 꾸덕함의 그런 물기야, 그지?
오히려 그 비빔면보다는 좀 매운 게 있어. 혀가 약간 알싸한 느낌이 있는데 너무 새콤달콤 그 맛이 아니라 훨씬 더 좋은 거고, 그리고 국물이 있어서 그런지 훨씬 시원해, 그거보다.
그치, 청양고추 때문에.
나는 먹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 타이 음식 같지 않아요?
타이요?
타이.
아, 타이. 아.
저도 타이어는 안 먹습니다.
네.
태국 음식 같은 약간.
아니, 이게 이왕이면 그 매운 라면을 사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에 스프 맛이 살짝 나는데 이 라면이 주는 그 특유의 맛이 식초랑 되게 특이하네.
맞아. 너무 잘 어울리죠.
나는 이거 해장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
오.
시원하게.
해장. 태국 음식 같은 약간 그런 향이 나.
아니, 이게
아, 이거 식초가 킥이다.
보시는 분들 이거 한번 만들어.
진짜 초간단입니다.
아, 진짜?
굉장히 간단하게 준비했어요.
짜르보.
이게 굉장히 MZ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라면입니다.
잠깐만요. 지금 말투 좀 바꾼 것 같은데.
백종원 선생님 아니에요?
변신!
자, 이거 짜르보나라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 뭐 쉽게 따라하시면 돼요. 예. 일단 끓는 물에 라면 그냥 입수합니다. 네, 이렇게 넣고 건더기 스프까지 같이 넣어서 그냥 끓여주시면 돼요.
바로 넣어요?
짜장라면 하는 것처럼.
나 저 짜장라면 스프에 있는 거 진짜 고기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콩고기인 거 알고 완전
너무 실망스러워.
아, 그거 고기 아니었어요? 고기 아니에요?
나 여태까지 저거 다 집어먹었는데?
나 고기인 줄 알고 먹었는데?
지금 알았어, 뭐야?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충격적인 일이야?
아, 나 너무 고기랑 고기가 다르죠. 이거 완전 배신감이지.
전 그날 식음을 전폐했어요. 울었어요. 나 뭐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오빠 연애하는 느낌이었어.
난 지금 거의 남자친구가 양다리 걸치는 그런 느낌처럼 지금.
끝나고 한잔해 언니 위로해줄게.
아, 진짜 어떡해.
잠깐 잠시만요. 이거 면을 여기 중요 포인트가 뭐냐면 면을 70%만 익히고 물을 싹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짜장라면 끓이듯이.
그리고 여기다가 우유 200ml를 넣습니다.
우유를 넣어요?
짜장 스프 바로 넣을게요.
네. 아, 같이 넣는구나 다.
그냥 소스 넣어?
바로 짜장 스프 넣고 올리브 바로 넣습니다.
근데 어떻게 매워?
자, 뿌려줘요.
근데 어떻게 매워진다는 거야?
아, 맞아. 이 뭐야?
마지막으로 고추 참치.
엥? 아, 그래서 매운 건가?
나 이건 처음 봐, 이 레시피는.
색깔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간단하다.
간단해요, 간단해.
난 이게 맛이 상상이 안 가는데.
고추 참치랑 우유가 과연 잘 어울릴지.
이게 짜장면 소스에 달고 찐고 그 약간 감칠맛이 우유 때문에 희석.
약간. 와, 이건 아니야. 그냥 끓였으면 더 맛있었겠는데.
오히려 고추 참치 때문에 그 짜장라면 먹다가 뒤에 약간 시큼한 맛이 좀 느껴져.
그다음에 이게 그 짜장면 특유의 그 달고 찐고 그 약간 감칠맛이 우유 때문에 희석됐어.
근데 이게
맛이 좀 안 어울리는데 섞인 느낌이야.
만약에 제가 이거를 먹을 것 같으면은 짜장라면에 우유까지 너무 좋은데 넣고 거기다 후추를 살짝 넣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참치 마요를 고명으로 올릴 것 같아요.
그래.
차라리.
고추 참치 대신에 짜장 참치를 넣었으면 맛 더 강해졌겠다.
그래, 그것도 괜찮다.
오히려 굳이 참치를 넣고 싶으시다면 제 생각엔 고추 참치보다는 그냥 일반 참치나 뭐 야채
맞아.
야채 참치 그래, 야채 참치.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아, 그러니까 MZ들 사이에서 진짜 유행하는 거 맞아, 이거?
유튜브 쇼츠에서 난리나 천만이 천만. 조회수가.
근데 니네 집에서만 난리 난 거 아니야?
어찌됐든 이 고추 참치랑은 뭔가 별로
네, 어울리지가 않는.